안녕하세요.
놀이공원을 만들어갖고
저는 슈팔타이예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여러분들, 제제비 흑등과
물건 타이쿤이
놀이공원 타이쿤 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아니, 놀이공원 진짜 잘 짓는다.
저 해킹을 돼가지고 다시 시작하는데
학교 다닐 때 이런 사람 꼭 있잖아.
맞아요.
이게 1차예요.
아니 우리가 이거를 저희가 집에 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거 왜 하게 됐냐면은 집에 맨날 빈들빈들 거리는 삐에로가 한 명 있는 거예요.
이게 1차예요. 저 건물의 모양
우와, 집에 그런 게 있어?
네, 이 삐에로를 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부럽다.
방금 전에 꾸민 거예요.
아, 놀이공원을 만들면 좋겠다. <laughs> 누가 모르겠지만 이래서 놀이공원 타이쿤을 하게 됐습니다.
쫙,
삐. 에로다, 에로.
쫙,
삐에로.
아, 네, 그래요. 그렇대요. 오늘 이상한 얘기 많이 하는데, 자, 놀이공원, 자기만의 놀이공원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있고,
아, 진짜 대박이지.
파이어볼, 바이킹,
아니, 놀이공원, 우리 진짜, 우리 엄마 아빠 놀이공원, 어?
여기 그것도 있고,
모르겠어요. 얘 오늘 도대체 뭘 먹고 말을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그것도 있고,
저희 혹시 인간의 언어를 까먹어가는 것 같아요.
놀이공원 물려받으면 좋겠다.
진짜 좋겠다.
어, 뭐야, 지금 그거 살 수 있다.
자, 우리가 물려받지 못했지만 우리 오늘 새로 만들어서, 네, 오늘 우리가 만들어서 한번 마음껏 즐겨볼게요.
그래, 우리의 힘으로. 와, 밤이야. 오.
우리가 만드는 놀이공원은 하시게 된다고 찾아가지 않아도 돼요.
일단
야.
밤새 놀아도 돼요.
땅을
그거 공짜예요.
파.
자, 그러면은 놀이공원을 만드는데,
그럼 놀이기구.
어, 여기 에이미냐 하님의 놀이공원이네?
맞아요. 에이미님 오늘 대결입니다.
아, 뭐?
대결입니다.
갑자기?
<laughs> 왜냐면 같이 만들지 못한대요.
아, 그래?
놀이공원을 따로 만들어갖고 누구 놀이공원이 더 재밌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재밌겠다, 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에이미.
여기 뭐야, 손님들이 벌써 왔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1달러 주고 간 거야?
뭐야? 뭐야, 나도 줘요, 나도 줘요. 손님들 벌써 왔어. 소문났어.
잠깐만.
어.
여기 재밌는 삐에로가 있다는 소문이 있대. 그러면은 놀이공원 타이쿤 만들어서 이따 같이 한번 대결 한번 합시다. 누구 손님이 더 많이 오는지.
오케이. 어, 오빠는 어딨어?
그랬다.
나 저기야. 저쪽에 있어. 왜?
어, 뭐야, 이거 뭐야?
오! 이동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다고.
와, 에스컬레이터. 아, 여기구나.
아니, 여기 아니야.
어딨니?
하나 더 가야 돼.
아, 아니야.
너랑은 최대한 떨어지고 싶었어.
아,
여기가 B&B. 나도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손님들이 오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좀 해 뜨기 전까지 한번 알아놔야겠다.
어딨니? 아, 있다.
오케이. 그 튜토리얼을 하면서 알아보고 누구 놀이공원에 사람들이 더 재밌게 노는지 대결하자고.
오케이.
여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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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torial! 테마파크 타이쿤 2에서 오셨어요. 첫 놀이공원을 만들어 볼까요? 화면 하단에 놀이기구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거 찻잔, 이런 거 알죠?
있었어.
찻잔 이거 돌아가는 거, 이거 어지러운 거.
아, 이거 재밌지?
이렇게 입구를 만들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길을 깔아.
출구, 이렇게. 입구, 출구. 오케이. 그 다음은 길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대기줄.
저기 안 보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렵다.
섬세하네.
일단, 그다음 길을 이렇게 삭제해.
이렇게 만드는데 돈이 드네, 돈. 아, 지금 오른쪽에 돈 뜨죠? 제 돈, 에이미 돈. 나중에 돈을 누가 더 버는지 보면 되겠네.
그 대기줄.
제작한 놀이기구를 클릭해 해당 놀이기구의 메뉴를 여세요. 오, 열기. 오픈. 손님은 가판대도 이용해야 가판대 메뉴를 열어 제작하세요.
망했다, 야.
아, 식당. 지금 식당 찾는 사람도 있구나. 음료수, 오케이, 음료수. 튜토리얼 끝났어. 플레이. 시작됐어. 와! 손님들! 돈 내고 놀이기구 탄다. 커피잔. 재밌게 타세요.
오오오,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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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이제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이 느린 게 저 두 명이 썸 타기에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
뭐야, 뭐야, 뭐야.
보이시죠? 저기 썸 타는 거. 근데 빠르면은 얼굴 망가진단 말이에요. 저 온전한 얼굴로 이걸 대화를 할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사랑을 이뤄드립니다.
아, 제발, 제발.
너무 쳐다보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슨 씨.
제발 좀.
약간 그분 닮았는데? 겜브링님 닮았는데, 겜브링님 캐릭터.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확장해볼게요.
님.
오, 손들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놀이공원을 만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기다려봐봐요.
에이미 잘 되고 있어?
님.
어어.
됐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음료수 옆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피자 가게 있어야죠. 이렇게. 오케이, 좋아. 오, 손님 더 오르셨어. 피자 맛집으로 소문났어, 우리 가게. 이번에 기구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기구를 뭐가 있나?
열기.
회전목마가 빠질 수 없죠. 맞죠, 여러분?
기다려도 올려, 오케이.
회전목마 빠질 수 없지. 대기줄, 대기줄. 이렇게.
오케이.
뭐가 이상해졌는데? 잠깐만요.
됐다.
이게 아닌데? 길 취소 못하나?
어때요?
이게 아닌데? 뭐가 이상한데? 큰일 났다, 망했다. 망했다. 이거 뭐야?
이거 봐, 이것 봐!
왜?
이것 봐!
아, 지금 커피컵으로 한 개가 있는데? 쳤는데? 아, 딱 오픈해야 되는데.
올라가자.
잠깐만요. 일단 회전목마 버려.
올라가자, 올라가자.
리사이클하는 걸로 갑시다. 관람차 빠질 수 없죠, 관람차. 뭐, 왜 이렇게 비싸? 돈이 없어. 아, 뭐야?
올라가자.
아, 회전목마로 돈 날려갖고 지금. 이거 만들었대. 이거 뭐야? 무슨 저 만들었어요?
빨리 좀 올라가.
이것도 잘못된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미쳤다.
열습관 누르시고.
왜 저러는 거지?
망했다, 망했다.
안 무섭습니다.
적자다, 적자. 큰일 났다. 아, 커피컵 꽉 찼어요. 딴 거 빨리 오픈해야 되는데.
이게 집 높이나 이거.
야, 근데 이게 난 되게 쉽게 봤거든? 생각보다 어렵네.
어려워. 안 되겠다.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음식으로 돈 벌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눈에 띈다 이거. 진짜.
여기 식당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조만간. 자, 출출하시죠?
물만 보여.
음식 사 먹으세요. 나오면서 감지도 팔고요.
가까이서 보면 예 신난다 이러는데,
솜사탕 팔고요. 맛집이죠, 거의 여기. 자, 이걸로 돈 벌고, 아, 기구부터 손봅시다. 기구 못하나요?
근데 멀리서 보면 와 아무것도 없어.
기구 이거 다시 깔아야 돼요. 기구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전혀 손님이 없어.
오케이.
근데 가까이서 보면 손이 너무 많아.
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35분 열기 했거든요. 네, 여러분들 저기 회전목마 오픈했거든요. 회전목마 좀 이용해주세요. 저기요. 회전목마 좀 이용해 주시겠어요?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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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Oh yeah. 아, 이렇게 만들면 되네요, 여러분들. 여기 입구, 여기 이렇게 출구 여기.
이거 게임에 대해 설명 안 해줘도 됩니다. 아, 댓글 보다가 댓글 영상 아니 그런데 업데이트해서 이렇게 좀 다 알아요.
아, 엉망이다, 엉망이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케이, 오픈할게요. 야, 이거 대박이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와, 일단 돈을 잠깐 버는 동안 에이미 거 영상 찍어놓을게요.
참여 안 하면서 게임 할 때도 많아요. 진짜 많아요.
<laughs>
그러다 안 알려도 됐고, 뭐야.
아, 나 괜히 걱정했네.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여기 있었구나. <laughs> 우리 놀이공원보다 더 엉망이잖아.
그리고
<laughs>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
뭐더라?
아, 웃겨, 웃겨.
다 안 올려도 돼요.
호호. 와, 우리 줄 많이 섰어요.
그냥 말하고 싶은 것만 해요.
너무 뿌듯해.
저한테 궁금한 점 하나만, 아니, 궁금한 점 여기 적어주세요.
눈물 날 것 같아. 사람들이 이용해주니까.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하니까 돈 벌어야지. <laughs> 자, 신선한 과일도 팔고. 그냥 못 지나가게 해야죠, 여러분들.
저
진짜 볼품없네.
100 구독자 되면 Q&A 이거 할게요.
설마 내 거 보러 왔니?
아니, 내 거 하고 있는데 왜 찔려? <laughs>
그렇지. 우린 거의 야시장이야. 우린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식당에 놀이공원이 있는 수준이야 거의.
아, 이거 돈 어떻게 벌어야 돼? 식당을 많이 차려야겠다.
내가 식당 많이 차렸거든? 선배 말투로. 식당 좀 차려.
실시간으로 조회수 한번 확인.
점점씩 센 걸로 갑시다. 일단은 커피컵하고 회전목마, 몸풀기 놀이기구죠 거의.
전체.
아, 돈 좀 빨리 벌.
자, 켄톨. 그다음 그렇게 이렇게 있고. 여러분 조금만 더 봐주세요. 다른 영상 많이 봐주세요. 1000 조회수가 거의 다 와갑니다. 1000! 전부 다.
역사상 가장 번영했던 한 제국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다음 여기에 지금 딴 계정, 아니 핸드폰 보고 있는데 딴 계정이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좋습니다.
이거 아, 너무 길어. 짧은 거 내놔.
역사상 가장 찬란한 제국 로마입니다.
56초.
로마. 고대 로마가 지금까지 회자되는 이유는 로마가 남긴
아, 저거 찐 줄 알았어. 저기 바이킹. 바이킹 찐 줄.
로마의
너무 웃기기. 원숭이야 완전 이거. 아, 원숭이 같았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내려왔다.
어떤 역사 역시 미국과 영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의
아, 누가 자꾸 여기다. 아니, 구토였어 누가.
이렇게 로마 제국은 지금까지
아, 저거 타고 간 거야. 저거 타고 간 거야. 저거 타고 간 거야. 저거 타고 간 거야. 저거 타고 간 거야.
네, 그리고 로마의 깃발을 지금 보시면 STQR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 무식한 로마 제국 전사를 만든
햄버거.
이 SPQR을 번역을 하면은 로마의 원로원과 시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햄버거.
그래서 곧 로마는 정치 엘리트 집단인 원로원과 시민이 함께 국가를 운영하는 건축 체제였습니다. 당대 기준으로는 아주 선진적인 건축이었다고 할 수 있겠죠. Senatus populusque 억양이 다르죠.
하나님이 나.
보이는 그런 레졸 뚜껑에서 네,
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반도뿐만 아니라 거의 유럽의 어디 때도 로마 제국 있고 예를 들어서 클레오파트라 같은 그 아들 따라서 나오는 이름이죠.
여기는 여러분들의 기쁨, 행복, 사랑, 러브, 피스, 평화를 여기는 게임. 네, 그런 게임을 멋있는 여러분들
안네만
맨날 이렇게 있네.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그런 게임에서 해볼게요.
로마
편안하면서 해볼게요.
로타리, 로마 폭탄 등등
네, 보시다시피 저희 지금 플레이 진행하고 있는
다 왜 빨라? 다 왜 빨라? 다 왜 빨라?
거의 전사의 보통 영어로 목욕탕 bath라고 부르잖아요.
네, 저희 뭘로 보시나요? 네. 네,
왜 이렇게 빨라, 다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친구가 말을 너무 절기 때문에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어요.
로마 아이스크림이 목욕탕을 썼기 때문에 bath라는 이런 이어왔다고.
우리 집에는 맨날 놀고 있는 광대가 있는데 이 광대를 어디다 써먹으면 좋을까 해갖고 오늘 하기로 한 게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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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록스 테마파크 타이쿤.
이 게임 진짜 추억이야, 진짜.
바로바로 놀이공원을 직접 만드는 그런 게임인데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와 게임으로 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이게 몇 살부터 시작했지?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네, 저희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네, 모르시겠지만 로블록스에서 놀이공원을 만들어갖고 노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7살 때였다.
바로바로 들어오실까요?
근데 그 영상을 보면
아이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8살 때 했는데 저는
놀이공원 타이쿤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아니, 별명 진짜 잘 짓는다.
유치원 졸업하고 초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 이런 사람 꼭 있잖아.
우리가 이거를 저희가 집에 있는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거 왜 하게 됐냐면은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집에 맨날 빈둥빈둥 거리는 삐에로가 한 명 있는 거예요.
7살 때 시작했어요.
우와, 집에 그런 게 있어?
네, 이 삐에로를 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아, 놀이공원을 만들면 좋겠다.
부럽다.
<laughs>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놀이공원 타이쿤을 하게 됐습니다.
영원할 것 같던 로마의 영광은 점차 무너졌고
B 에러다 에러. B 에러.
아, 네, 그래요. 그렇대요. 오늘 이상한 얘기 많이 하는데, 자, 놀이공원, 자기만의 놀이공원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로망이
이씨, 탔다!
아, 대박이다.
있잖아요.
아니, 놀이공원, 우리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놀이공원
탔다!
모르겠어요. 얘 오늘 도대체 뭘 먹고 말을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점점씩 점점씩 인간의 언어를 까먹어가는 것 같아요.
놀이공원 물려받으면 좋겠다.
네, 탈게요.
진짜 좋겠다. 자, 우리가 물려받지 못했지만 우리가 오늘 새로 만들어서,
5만 달러.
그래, 우리의 힘으로.
오씨.
네, 오늘 우리가 만들어서 한번 마음껏 즐겨볼게요.
와, 밤이야.
나는야,
오.
우리가 만드는 놀이공원은 5시가 된다고 퇴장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야.
밤새 놀아도 돼요.
어두워.
추러스도 공짜예요.
오늘 모든 이들은 로마를 1000년 된 로마는
자, 그러면은 놀이공원을 만드는데,
저는 그냥
여기 에이미냐 하님의 놀이공원이네?
맞아요. 에이미님 오늘 대결입니다.
떠나겠습니다.
아, 뭐?
대결입니다.
갑자기?
<laughs> 왜냐면 같이 만들지 못한대요, 놀이공원을.
아, 그래? 그러면 재밌겠다, 우리.
따로 만들고 누구 놀이공원이 더 재밌는지 한번 봅시다.
전 지금 하고
오케이, 에이미.
야, 여기 뭐야, 손님들이 벌써 왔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가
이따로 주고 간 거야?
뭐야?
될 수 있도록
어머, 나도 줘요, 나도! 또 줘요! 야, 손님들 뭐야, 벌써 왔어. 소문났어. 여기 재밌는 삐에로가 있다는 소문이 있대.
어.
자, 그러면은 놀이공원 타이쿤 만들어서 이따가 같이 한번 대결 한번 합시다.
이런 뭐야, 이게.
누구 손님이 더 많이 오는지.
오케이. 오빠는 어딨어?
난 저기야. 저쪽에 있어.
딴 사람 거 한번 구경하러 갈까요?
이거 뭐야?
오! 이동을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다고.
이거 아, 여기구나.
그럴까?
아니, 여기 아니야. 하나 더 가야 돼.
아니야.
너랑은 최대한 떨어지고 싶었어.
아,
여기야, 삐에삐. 나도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손님들이 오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좀 해 뜨기 전까지 한번 알아놔야겠다.
김치하고 싶으면 김치하세요, 그냥.
오케이. 그럼 튜토리얼을 하면서 알아보고 누구 놀이공원에 사람들이 더 재밌게 노는지 대결하자.
돈 받아줘요.
오케이.
한번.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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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torial.
테마파크 타이쿤 2에 잘 오셨어요. 첫 놀이공원을 만들어 볼까요? 화면 하단에 놀이기구 버튼을 클릭하세요.
출발다.
이게 뭐 찻잔, 이런 거 알죠? 찻잔 이거 돌아가는 거, 이거 어지러운 거.
아, 이거 재밌지.
오케이. 입구를 만들고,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이 1등이다.
출구.
10만원 힘들다, 이거.
이렇게. 입구, 출구. 오케이. 그 다음은 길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대기줄.
10만원짜리도 이거 다니 10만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귀엽다.
섬세하네. 이렇게 만드는데 돈이 드네, 돈.
15,000원 차와.
아, 지금 오른쪽에 돈 뜨죠?
15,000원.
제 돈, 에이미 돈. 나중에 돈을 누가 더 버는지 보면 되겠네요. 제작한 놀이기구를 클릭해 해당 놀이기구의 메뉴를 여세요.
1만
오, 열기. 오픈? 손님은 가판대도 이용해 가판대 메뉴를 열어 제작하세요. 아, 식당. 지금 식당 차려서 하면 되구나.
8,000원 차다. 나잖아.
튜토리얼 끝났어?
아, 8,000원 아니네.
플레이. 시작됐어.
1,000.
와! 손님들! 돈 내고 놀이기구 탄다!
1,000원 차다.
커피잔! 재밌게 타세요!
1,000원, 1,000.
오오오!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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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근데 왜 이렇게 느려?
1,000,
근데 이 느린 게 저 두 명이 썸 타기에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
3,
보이시죠? 썸 타는 거. 이럴 때 빠르면은 얼굴 망가진단 말이에요. 저 온전한 얼굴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7,
오케이. 사랑을 이뤄드립니다. 러브 테마파크예요, 여기는.
참석자.
자, 안녕하세요, 제이씨. 약간 그분 닮았는데? 깽구리 형님 닮았는데, 깽구리 형님 캐릭터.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저 호텔 해볼게요.
들어가 볼까?
뒤에 분이 줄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놀이공원을 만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에이미 잘생겼어요.
여기도 있고,
귀엽네.
자, 여러분들 음료수 옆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이거 좋네?
피자 가게 있어야죠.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
이 손님들 더 보고 싶은 거. 피자 맛집이라고 소문났네.
맛있다.
이번엔 기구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기구를 뭐가 있나?
놀이기구 하나밖에 없어.
회전목마가 빠질 수 없죠. 맞죠, 여러분? 회전목마가 빠질 수 없지.
응, 응.
대기줄, 대기줄. 이렇게. 뭔가 이상해졌는데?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이게 아닌데?
또 계산하면 검색.
길치도 못하나? 이게 아닌데? 뭐 이상한데? 큰일 났다, 망했다.
개선원.
망했다. 이거 뭐야? 왜 이래? 입구 없어. 큰일 났다.
로마의 시작은 아주
큰일 났다. 지금 커피컵으로 한 개가 없는데?
일장, 목걸이 아님.
또 찾는데? 아, 해야 돼, 잠깐만. 일단 회전목마 버려.
저 팔찌 주는 사람.
이렇게 한번 갑시다. 관람차 빠질 수 없죠, 관람차. 뭐 왜 이렇게 비싸?
이거.
돈이 없어. 아, 뭐야? 아, 회전목마 돈 날려갖고 지금.
작은 도시를
이거 만들었대요?
바지 주던데.
뭐야? 언제 몰래 좀 만들었어요? 이것도 잘못된 것 같은데?
종이 팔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종이 팔찌.
아, 미쳤다.
왜 저러는 거지?
망했다, 망했다. 적자다, 적자. 큰일 났다. 아, 커피컵 꽉 찼어. 이따가 빨리 오픈해야 되는데.
여기다,
야, 근데 이게 나 되게 쉽게 봤거든?
여기다가,
생각보다 어렵네.
어렵네. 어려워. 안 되겠다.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음식으로 돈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식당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조만간. 자, 출출하시죠? 음식 사 먹으세요. 나오면서 감지도 팔고요. 솜사탕 팔고요. 맛집이죠, 거의 여기.
아!
자, 이걸로 돈 벌고 기구부터 손봅시다. 기구 못하나요? 주인 다시 깔아야 돼요. 주인 해주세요.
로마는 지중해를 둘러싼 대부분의 영토를 장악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제발. 오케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오는지 봅시다. 열기 했거든요. 네, 여러분들 저기 회전목마 오픈했거든요.
돌려요.
회전목마 좀 이용해주세요. 저기요. 회전목마 좀 이용해주시겠어요?
이따가 설치해요.
탄다, 탄다, 탄다.
자, 이렇게 영토를 확장한 로마는
탄다, oh yeah. 아, 이렇게 만들면 되네요, 여러분들.
그거를
인구 약 4,500만 명을
여기 입구.
여기. 오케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대제국으로
출구 여기.
만들어요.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출구를 만들어요.
엉망이다, 엉망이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 알베르투스는 지금 로마가 이렇게 지중해를 둘러싸고 있는데 지중해
대기줄을
오케이.
어떤
들어갈게요.
깔아요.
지중해는
야, 보통 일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보시는 것처럼 유럽, 뭐 아시아, 아프리카 이 세계 지역에 땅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잖아요.
와, 일단 돈을 잠깐 버는 동안 에이미 거 염탐 좀 하고 올게요.
그래서 이제 군사적으로도 많이 활용을 했고 그리고 무역 거기를 더 많이 사용을 했어요.
<laughs>
배타러 가고
아, 나 괜히 걱정했네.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여기 있었구만. <laughs> 우리 놀이공원보다 더 엉망이잖아. <laughs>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아, 웃겨, 웃겨. 고고!
그 다음에 길을 깔아요.
와, 우리 줄 많이 섰어요. 너무 뿌듯해. 눈물 날 것 같아. 사람들이 이용해주니까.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하니까 돈 벌어야지.
그 다음에
<laughs> 자, 신선한 과일도 팔고 그냥 못 지나가게 해야죠, 여러분들.
진짜 볼품없네.
설마 내 거 먹었니?
일단 더 올려요.
아니, 내 거 하고 있는데 왜 찔려?
열기요.
엄청난
어, 그렇지.
됐어요.
우린 거의 야시장이야. 우린 놀이공원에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식당에 놀이공원이 있는 수준이야, 거의.
탑시다.
아, 이거 돈 어떻게 벌어야 돼? 식당을 많이 차려야겠다.
내가 식당 많이 차렸거든?
어.
선배 말 들어. 식당은 돈이 잘 안 돼.
아, 다 잘 안 돼?
아니다, 해라.
뭐야?
점점 식센 걸로 갑시다. 일단은 커피컵하고 회전목마, 몸풀기 놀이기구죠, 거의.
우후, 우와, 아.
아, 돈 좀 빨리 벌렸으면 좋겠다.
에휴, 넌 놀이공원을 돈 벌려고 하니? 너는 사람들한테 웃음을 주려고 만들어야지. 웃음, 기쁨, 즐거움 이런 걸 주려고 만들어야지, 이 녀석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유명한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
나도 안 되고 있는데. 어? 입장료를 올리는 방법 있잖아? 오케이, $50 정도 받아야지.
권력도 그렇고
<laughs> 오케이. 오, 온다. 그래도 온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잘 되고 있으니까 뭐 값을 올리자. 아, 이거 너무 쌌어. 50. 오케이. 음식값도 올려야겠어.
아, 옆에서 누가 되게 친절하게 알려준다.
아, 뭐야. 에이, 몰래 했었어야 되는데. 돈이 더 잘 벌려, 확실히. 값을 올리니까. 값을 올렸더니 돌아간 사람이 있네?
자기가 독차지.
뭐야? 회전목마 왜 이용 안 해요? 타세요.
아우구스투스는 어떤 아우구스투스는
왜 안 타요? 아, 너무 비싸다.
이거 뭐 할 거야?
오케이. 아, 좀 줄일게요. 너무 비싸서 안 타나요. 10원 줄입시다. 줄였어요, 줄였어요. 타세요.
그래서 가이사를 어떻게
아, 이분들 진짜 너무하시네.
여기 다른 거 봐.
깎을게요. 20원. 타요.
1인 독재
20원도 비싸요? 10원.
조용 희수와 다른 내무원
와, 10원. 10원을 깎으니까 이용하네. 잠깐만, 커피컵 손님 다 어디 갔어? 와, 값을 올리니까 손님이 떠났어.
특권이 좀
혼자 낄낄거리고 있네, 이미.
아, 옆에 중계방송 재밌으시네.
30원을 깎을게요. 하세요. 자, 이용하러 봅시다.
아, 스바에서 무슨 이따구로 먹어놨어.
스카이님이. 스카이님. 와, 10원 너무 비싸네. 20원, 20원.
이따구로 먹었는데 이따구로 먹었어.
20원. 20원 비싸다고? 와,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날 깎아서 야, 이놈들아, 10원은 나 충분하지. 아, 10원 이용하네. 아, 사람 너무하다, 너무해. 비싸면 안 되는구나. 와, 많다, 많다. 이거, 10원. 이용해요, 이용해요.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요. 커피잔 10개로 돈 벌어야 돼.
그런 거 치고.
커피잔을 돈 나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열기, 햇살이 열기가 느껴진다.
와, 인기 보소.
지친다 벌써. 여러분 이거 보통이 아니에요. 와. 오케이. 포차장. 포차장으로 돈 좀 벌어볼게요. 가가 시작했거든요. 저희 입장에서.
와, 이거 뭔가 진짜 그냥 사장이 된 것 같아.
어디 쌍둥이 또 나왔네.
아, 진짜 버려, 이거네.
이름 봐도
누가 쓰레기를 버려? 아, 이거 쓰레기야?
쌍둥이야, 쌍둥이 완전.
저 몸으로 닦는데?
그니까.
왜 이렇게 몸으로 닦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몸으로 닦아버리네? 아, 뭐 확장됐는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우와, 우와.
안 와. 큰일 났어. 아.
꽉 찼어.
에이미 놀이공원 한번 타볼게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불안하네. 잘 되고 있을까봐. 자, 에이미 공원 한번 봅시다. 손님 입장.
아, 이거 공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지?
세 더 먼저 그리고 도시의
어때, 어때요?
너무 많아. 아, 뭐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야, 긴급회의다. 직원들 모여.
아니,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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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우리 손님 다 어디 갔어? 뭐야? 야, 텅 비었어 우리는. 야, 왜 텅텅 비었냐고!
나 눈 감고 있었는데.
야심차게 스페이스링 오픈한다. 야심차게 스페이스링 오픈했습니다. 아, 대기줄을 안 만들었다. 아, 망했다 진짜.
어, 됐다.
아, 나 왜 이러냐 오늘. 한 명밖에 줄을 못 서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이게 못 만든다고, 아니, 못 만든다고 하지 마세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이거 진짜 야, 재밌다.
야, 10분 걸렸어요.
4원짜리. 아, 재밌다. 이거 이용해보세요.
너무 힘들어요.
스페이스링.
만드는 거.
서비스 구했어요, 여러분. 스페이스링. 여러분들 재밌어요. 아, 재밌다.
대리석 같은 주요 신앙을 쓰기도 하지만 정말
안에 땅도 이용한다. 아, 포차장과 맛집
여기 박혀있어.
다른 지방에서 사람들이 수도 로마에 왔을 때
경영이 실패야.
이럴 때일수록 가격 더 나는 싸게 가는 거지.
와, 로마 정말 삐까번쩍하고 으리으리하구나 라는 인상을 받을 수 있도록
에이미 왜 이렇게 돈 많이 벌리냐?
딴지력이 없기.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도시를 차렸다고 합니다.
뭐?
특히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제국의 권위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포로 로마석을 더욱 확장하고 보수하는 데 힘썼습니다.
여러분, 저기 옆옆에 으뜸 놀이공원은 좀 비싸거든요. 저희로 오세요. 후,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아, 저희 장사 왜 이렇게 잘 되냐고.
이 포로 로마로는 당시 로마 제국의 중대한 행사를 담당하는 정치, 경제, 사회의 중심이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 아, 식당이 너무 비싸. 야, 다 낮춰. 다 낮춰. 가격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었어. 아, 놀고 싶어였다. 벌 받았어, 벌 받았어. 야, 다 낮춰, 다 낮춰. 다 손실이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아, 왜 이렇게 식당에 손님이 없나 했는데 가격이 비싸서 그랬구나. 너무 손님이 많아졌어. 감사합니다. 저 10분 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이용해주세요, 제발. 이때다. 눈 돌아갈게요. 눈 떠야 돼.
야, 끝내주세요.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식당을 좀 줄이겠습니다. 아, 식당이
안녕, 여기까지 가요.
사람 물밀듯이 들어온다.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깐만.
안 돼!
안녕, 여기까지 가요.
나도 에이미한테 있는 걸로 돈 벌어야 돼. 보통 곳에서 저희 놀이공원을 관람할 수 있는 곳이죠.
다음에 만나요.
나 초심 찾았어. 순수한 마음으로 장사할 거야. 돈 다 낮췄고 여러분들 즐거운 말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죄송했습니다.